메시지를 통해 느껴진 니콜은 상대방을 충분히 배려해주고 항상 따뜻한 말과 격려를 해주는 따뜻하고 예의 바른 미국인 여성이었다. 나 또한 그녀가 나의 첫 의뢰인이고 내가 Fiverr.com 초보라는 것을 솔직히 밝혔었는데 내가 솔직하게 다가가니 상대방도 마음을 열고 나를 대해주었다. 그녀는 별 5개 만점과 최고의 리뷰를 써주고 바로 다음 작업을 같이 하고 싶다고 가능한지 물어보았다. 8달러를 추가로 팁으로도 줬는데 첫 의뢰가 끝나고 긴장이 풀린 나는 지금은 바쁜 일이 있어서 어려우니 다음에 같이 하자며 거절했다. 무엇보다 저작권 양도는 이제 안 하는 것으로 서비스 내용을 업데이트할 생각이었는데 바로 다음 작업을 같이 하게 되면 같은 조건에 해줘야 할 것 같아서였다. 아무래도 75달러에 3번 수정과 저작권 양도는 좀 아닌 것 같았다. 그러고 보니 Fiverr.com에서 수수료도 떼갔다. 나 아직 배부른 소리 하는 걸까? 통장 잔고는 바닥이 드러나고 있는데 음악으로 돈 벌기 결코 쉬운 게 아니구나. 이것 때문에 꼬미랑 제대로 놀아주지도 못했다. 꼬미야, 얼마 안 되지만 아빠 돈 벌었어. 그것도 달러로. 첫 번째 의뢰를 무사히 끝냈다는 기쁨도 잠시, 이번엔 설마 하며 신청한 1750만원짜리 콘텐츠 제작 지원 사업에 덜컥 1차 합격되었다는 통지를 받게 되는데.